예, 2023년 3월 7일, 예, 음력으로 2월 16일이 되겠습니다. 예, 아침 8시 정도가 되었는데요. 그동안에 <clears throat> 공부해왔던 부분들을 그 태고사, 그 다음에 상고사, 근대사, 현대사 이름으로 그 율곤 이중재 선생님의 상고사의 새발견이라는 이름으로 그 책을 집필하였죠. 그 이후에 이를 이어받아서 수행계 박민호 선생님께서 환단원류사를 집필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그러면 상고사를 넘어서 우리가 태고사를 공부를 해야만이 이걸 완성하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제가 태고사의 새발견이라는 이름으로 제가 졸저이지만 제가 이 책을, 이 뜨거운 전과와 같은 이 책을 뭐냐면 만들었습니다. 이게 태고사의 새발견이라는 제목으로 만들어진 책인데요. 이 태고사의 새발견에 보완하기 위해서는 우리 박문호 박사님의 <clears throat> 자연과학 세상, 박문호 박사님의 빅 히스토리 이야기, 예, 소위 말하는 태고사에 관련되어 있는 자연과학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 이 책이 녹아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7만 년의 우리가 상고사의 시작과 더불어서 순다 대륙, 사라진 무 대륙, 기타 제임스 처치워드가 쓴 The Lost Continent of Mu, 사라진 무제국, 이것이 순다 대륙, 사라진 순다 대륙에 대한 이야기들을 우리가 7만 년 전의 이야기를 상고사의 그 이야기와 그 다음에 남방문화에서 북방문화로 올라가서, 남방문화에서 북방문화로 올라가서 마고성 문화, 천추한인 문명, 이것을 뭐냐면은 우리가 수행계획 박민호 선생님의 환단원류사를 통해서 우리가 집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비록 많은 부분이 <clears throat> 부족하지만 태고사와 상고사가 우리가 수원계 박민호 선생님과 제가 이렇게 노력하고 있게 된 것은 저는 무한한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더불어서 우리가 학문의 종주국으로서 우리가 이런 공부를 밑자락을 깔고, 그 다음에 그 냇가에 그 디딤돌이 되어서 앞으로 환국의 그 자자손손 후세의 사람들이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건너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제 이 책들을 쓰고 이름을 붙여서 공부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오늘도 그 태고사의 새발견 159번째 내용으로서 환국문명의 내재 요소로서 앞으로 이 환국문명은 분권화 자율화 네트워크와 블록체인, 예, 요것이 뭐냐면은 환국 문명의 내재 요소가 된다는 것이죠. 중국 문명의 내재 요소가 <clears throat> 바로 <clears throat> 제가 앞에 적어놨습니다. 중국 문명의 내재 요소가 친족의 서열체계, 두 번째 통치자의 도덕적 권위, 세 번째 무력의 역량, 네 번째 제사의 독점, 이런 것이 중국 문명을 끌어오고 우리도 뭐냐면은 그런 바탕 위에서 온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발빠르게 이 중국 문명이라 부르지 않고 이제는 환국 문명으로 내재 요소로서 분권화 자율화 네트워크와 블록체인, 이 네 가지 요소를 바탕으로서 환국의 민주화를 견인하여 세계 민주화의 제국의 길을 열자. 이런 이제 길로 태고사의 새발견을 연구한 입장으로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 내용은 중국 문명이라는 그 카테고리에 빠져서 거기에 허덕거리지 말고 이제는 중국 문명이 아니라 환국 문명으로 주체적이고 자주적으로 우리가 이 환국 문명을 발전시켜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환국 문명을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서는 분권화 자율화 네트워크와 블록체인이 그 역할을 할 것이다 이거죠. 중국의 이름은 소문의 신해 혁명 이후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청나라, 명나라, 이런 그 원나라, 이런 나라들이 세워진 것은 중국 문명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국의 이름은 손문 이후에 신해혁명 이후다 이거죠. <clears throat> 중화민국이라는 것이 바로 그것이죠. 그래서 조선의 이름은 적어도 수천 년이 되었던 것이죠. 우리가 <coughs> 고조선만 하더라도 BC <clears throat> 2333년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수천 년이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하운조가 다 우리의 뭐냐면 이 환국의 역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환국의 역사는 율곤 이준여 선생님의 상원갑자년 1960년을 보태어서 63,182년을 더하면 74,142년이 환국의 역사다 이거죠. 그래서 환국사를 복원하는 것은 환국문명을 말하는 것인데, 환국문명의 출발은 순다대륙이었지만은 그 본향은 서해대평원이다. 우리가 <clears throat> 환국문명의 출발은 순다대륙에서 출발하였지만 그 본향은 서해대평원, 지금 현재 황해에서 수수만 년 뿌리를 내리고 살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상고사 시대 때는 동해라 불렸다 이거죠. 상고사 시대 때는 동해라 불렸고, 우리가 조선반도로 이주하고 중원을 내주고 조선반도로 이주하고부터 동해가 태백산맥 넘어 바다를 동해라고 불렸던 것이죠. 지금 현재 우리가 태백산맥 <clears throat> 강릉 쪽에 있는 것을 동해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환국 문명의 왕조의 변천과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다. 환국 문명은 왕조의 변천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죠. 순다대륙, 사라진 무대륙, 서해대평원, 연해주, 간도, 바이칼 북부, 남시베리아, 마고성, 천산, 타클라마칸 사막, 티벳고원과 고비사막에서 동서남북으로 문명을 전파해 주었다는 것이죠. 지금으로부터 26,000년 전에 북방문화가 시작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26,000년 전에를 <clears throat> 우리가 남방문화라고 말하고 26,000년부터 현재까지를 우리가 북방문화가 시작되었다, 이렇게 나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남방문화를 우리가 순다 대륙 순다환이라 말하고 그 북방문화를 천축 대륙 천축환이라 부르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역사를 새롭게 디자인하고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환국문명학술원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영하 50도의 빙하를 맞으면서 26,000년 전에 빙하기를 맞으면서 인류는 세습기 아주 잘게 쪼갠 돌을 바탕으로 해서 활을 사용해서 인구 이동이 시작되었다 이거죠. 그래서 이동의 인류의 큰 이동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때 이제 쓰였던 말이 범어 산스크리트이고, 빙하를 피해서 마고성에 들어갔고, 북극성 신앙을 가졌고, 제네시스 창조주의 견우직녀를 보았고, 나방과 아만이 바로 북방 그 천지창조의 주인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가장 주안점을 두어서 글 쓴 분이 바로 대구에서 수원교 박민호 선생님이시죠. 환단 원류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환단고기 삼신 오제 본기 내용이 바로 나방과 아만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 조선은 동진한 세력이죠. 마고성에서 동진한 세력이죠. 물론 서쪽으로 가는 수메르족도 있었고요. 남쪽 북쪽으로 다 갔지만 어쨌든 동진한 세력이 우리라 이거죠. 이를 우리는 조선이라 불렸고, 서쪽으로 간 세력은 수메리인이다. 이후에 수메리인을 대표하는 것이 바로 멜라가시 서사시가 유명하죠. BC 5000년경에 BC 5000년, 그러니까 지금부터 약 7000년이 넘는 서사시가 있는 것입니다. 남쪽으로 간 세력이 인도고요, 인디아고, 북쪽으로 간 세력이 몽골인이죠. 그래서 우리말의 세계말의 뿌리가 된다. 우리말의 어원을 모르면 문화 문명의 지혜를 알 길이 없고, 범어를 채집한 것은 영국인이지만 이를 뼈에 각인시킨 분은 공우 강사원 선생님이시다. 나는 이제부터 박사님이라 부르지 않고 선생님이라 부르겠다. 이죠. 범어의 어원을 모르면 지혜가 움틀 수가 없고 천지 만물의 이치를 헤아릴 길이 없다. 범어의 어원을 모르면 지혜가 움틀 수가 없고 천지 만물의 이치를 헤아릴 길이 없다. 난 그래서 자부심을 가진다. 조금이나 어원을 바탕으로 하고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뜻입니다. 환국 문명은 갑골문과 함께 그 발음은 우리의 직접적인 조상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말과 글을 모태로 한 역사는 환국 문명이 되겠다. 중국 문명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환국 문명을 바탕으로 해서 환국 문명을 발전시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조몽인의 절문토기와 비살문의 토기가 상고사의 순다환인의 문명이라면 청동기와 철기는 천추환인의 기술이라 이거죠. 천추환인의 기술이라 이거죠. 서쪽에서 발칸 삼국, <clears throat> 조지아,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 이것을 발틱 삼국이라 그러죠. 동북아까지 오는데 청동기를 가지고 동북아 만주까지 오는데 천년이 걸렸다 이거죠. 자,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하온주, 태호복희시 이전에 이 시마오 문명이 오드로스 강과 고비 사막의 언저리에 이제 있는 것이 이 시마오 문명인데, 이 시마오 문명뿐만 아니라 도낭을 거쳐서 마고성, 천산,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지금 투르크메니스탄, 그 다음에 카자흐스탄까지 쭉 유라시아에 걸쳐서 쿠르칸이 있는 것이죠. 이 쿠르칸은 돌무덤을 말하는 것입니다. 돌무덤. 우리가 경주에 있는 돌무덤을 말하는 것입니다. 돌무덤 이 안에서 그 적성목각분이죠. 예, 안에는 돌을 쌓고 그 다음에 그 나무를 걸쳐 가지고 크게 봉분을 만든 것을 이걸 쿠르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를 우리는 유라시아라 부르고 이곳이 우리의 북방문화권의 강역이다. 그죠? 복희, 염제, 신농씨, 황제가 다 동이족이고 오제도 모두 동이족이다. 이죠. 그 이유는 이들의 본향이 서해 대평원 황해이기 때문에 옛날에는 이를 동해라 불렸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기에 중앙아시아에서 온 유전자가 이제 혼혈이 된 것이죠. 예, 우리 원래의 이 서해 대평원에서 뿌리를 내리고 살았던 우리가 유전자의 토속 원주민의 서쪽에서 온 중앙아시아에서 건너온 자들과 혼혈된 것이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단군이죠. 단군은 석가족이고 사카족, 색목인이라 불렀고 스키타이라고 부른다 이거죠. 이들이 나중에 주호인이라 부르고 <clears throat> 동호, 선비개 이들이 다 고구려 고조선 부여 사람들이죠. 그 대표적인 왕조가 부여족이죠. 특히 진시황의 진은 두말할 것도 없고 조나라, 한나라, 고구려, 옥저, 동예, 백제, 신라, 가야, 제주도, 오키나와, 야마토 정권, 일본의 야마토 정권, 낙랑, 진은 동부가 본향인 연해주, 간도, 시행 유전자들을 가진 동이족의 대표 시족들이라 이거죠. 예, 이들이 다 조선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여기에 가장 많이 분포하고 있는 것은 경상도와 서울 경기에 다수 살고 있다 이거죠. 이들이 오늘의 중국 중원을 건설한 사람들이다 이거죠. 특히 누르하치, 홍타이지, 강희제, 건륭, 옹정 이들이죠. 이 청나라를 건설한 사람들입니다. 학문도 매우 노력을 많이 해서 사고전서를 남겼죠. 세계 학문의 중심역이다 이거죠. 그래서 이들이 바로 뭐냐면은 바로 우리들의 직계 조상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역사를 환국 역사라 부른다 이거죠. 이 학문을 해독할 사람은 지금 스페인에서 공부하고 있는 우리 고서 선생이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 고 선생이 바로 사고전서를 비롯해서 세계 최고 학문을 도달한 사람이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동이족의 후손이 아니고서는 이 모두를 해독하는 데 큰 어려움이 있다 이거죠. 자, 그래서 오늘날 중국은 조선족 신라의 한 분파인 동이족인 만주 여진족이죠. 그 뿌리가 연해주 간도이고요. 고구려는 그들의 자부심이다. 그들 이 여진족들은 고구려에 있는 집안에 있는 그 유적들을 다 고구려의 저기들의 역사라고 알고 있죠. 그래서 이 고구려는 그들의 자부심과 동시에 우리 조선의 자부심이죠. 지금은 중국이 제국을 꿈꾸고 있고, 또 왜 부여족, 동해를 뭐냐면 우리가 왜라 그러는데, 근대 제국을 꿈꿨다가 망했죠. 그들이 지금 현재 극우를 하고 있는 것이 일본의 극우주의자들이죠. <clears throat> 뻔뻔한 놈들이죠. 조선은 제국을 선포하고 분단되었다. 우리가 고종황제 때 제국을 선포하고 난 이후에 일제강점기에 들어갔고 그 이후에 분단이 된 것이죠. 그렇게 볼 때 우리 지금 현재의 환국의 역사가 인 장손으로서 조선 역사에 동이족의 역사에서 가장 어려운 시기에 지금 현재 놓여져 있는 시점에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환국 문명의 주체인 장자가 조선반도에 밀려와서 서로 싸웠어야 되겠는가? 중원을 중국에 넘기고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 통일을 해야 할 과제가 있다. 환국 문명의 주체가 대인의 품을 잃었어야 되겠는가? 부디 간곡히 부탁합니다. 지금 한국 정치는 영미식의 수직적 리더십에 한치도 벗어나지 못한 채 인조 반정 후에 미친 동인의 노론들의 정치 백정이 지금에도 이어지고 있고 그 모습이 비춰서야 되겠는가? 윤석열의 검찰 쿠데타, 검찰 공화국이 다 그런 놈들이라 이거죠. 망조의 길에 접어들었다. 집권 1년 만에 환국의 주인인 환국문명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태고사를 재발견하고 환국사를 복원하는 것이 시급하다. 태고사의 박문호 선생님, 상고사의 율곤 이준재 선생님, 수원계 박문호 선생님, 의원인 말과 글 공우 강수원 선생과 유창준 선생, 그리고 인사조직 설계자인 최동석 박사님이 계신다. 이들은 성인이시다. 태고사나 상고사, 근대사, 현대사로 오면서 문명은 어느 나라나 지역적이고 국수적이고 소수인 것이고 축제 또한 소수인 것이죠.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도 모든 그 빈부격차의 모든 돈은 바로 재벌들이 다 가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태고사나 상고사, 근대사, 현대사로 오면서 문명은 어느 나라나 지역적이고 지역적이고 소수인이 축제를 하게 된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작금의 한국도 예나 지금이나 소수들이 독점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 방법으로 정치 권력을 이용하였고 중국 문명의 내재 요소로서 친족의 서열 체계, 통치자의 도덕적 권위, 무력의 역량, 제사의 독점, 이것을 과감하게 깨부수는 것입니다. 중국 문명이 이끌어왔던 이 네 가지를 과감하게 깨부수고 우리는 분권화 자율화 네트워크와 블록체인으로 무장해야 된다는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벗어나는 것은 그것이 환국 문명의 선포가 되고 그동안의 중국 문명의 사술에서 벗어나서 사마천의 사기에서 벗어나는 일이다. 이죠. 환국 문명은 보살사상에서 실존주의에 이르는 7만 년의 대장정이고 인류 문명의 혈통이다 이거죠. 환국 문명의 내재 요소로서 분권화 자율화 네트워크와 블록체인이다 이거죠. 환국의 민주화를 견인하여 세계 민주화의 제국의 길을 열자. 예, 이것이 오늘의 그 제목이 되는 것입니다. 예, 74,142년 1960년 2023년 3월 7일 화요일 환국문명학술원 골장 김태수 올립니다. 예, 감사합니다.